우리 가문은 이제 끝났어. 한국의 전통 따위를 일본에 갖다 붙이려 하다니. 미국에서 온 사위에게 소리치는 일본 장인어른의 목소리와 대문 앞에서 들려오는 격앙된 목소리들. 그리고 창문 너머로 보이는 분노한 얼굴들. 이제 이 싸움은 단순한 가족 문제를 넘어 교토 전통마을 전체와의 대립으로 번져가고 있었습니다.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영하 15도 교토의 한겨울밤은 예상보다 훨씬 더 잔인했습니다. 창 밖으로는 하얀 눈이 휘몰아치고 얼음장 같은 한기는 100년 된 일본 전통 가옥의 뼈대를 타고 스며들었습니다. 옆방에서 들려오는 장인어른의 고통스러운 신음소리에 가슴이 무너져 내렸습니다. 서양에서 온 건축가인 내가 이 가족에게 저지른 최악의 실수는 아마도 이 집의 아름다움에 반한 것이었을지도 모릅니다. 6개월 전 하버드 건축대학원을 졸업하고 일본 전통 건축을 연구하기 위해 교토에 왔을 때만 해도 이런 고민은 없었습니다. 오래된 목조 건물들 사이로 흩날리는 벚꽃을 보며 일본 건축의 아름다움에 빠져들었고 저는 그곳에서 운명처럼 유키코를 만났습니다. 우연히 다도교실을 체험하게 되었는데 그곳에서 클래스를 운영하는 그녀의 우아한 몸짓과 전통을 향한 진중한 태도는 저의 마음을 단숨에 사로잡았습니다. 저는 억만장자 아버지의 반대를 무릅쓰고 안정적인 설계사무소 자리도 과감히 포기했습니다. 그때는 몰랐습니다. 제가 선택한 사랑이 결국 가족 모두를 고통 속으로 몰아넣게 될 거라는 것을. 지금도 귓가에 맴도는 장인어른의 고통스러운 신음소리가 제 가슴을 찢어놓습니다. 결혼 후 선택한 신혼집은 유키코의 가문이 4대째 지켜온 교토의 전통 가옥이었습니다. 처음 이곳에 발을 들였을 때만 해도 모든 것이 완벽해 보였습니다. 정교하게 깎아 만든 기둥들, 장인 정신이 깃든 창호지 문, 은은한 향기를 풍기는 다다미. 건축가로서 이보다 더 황홀한 공간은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겨울이 깊어질수록 이 아름다움의 실체가 드러났습니다. 밤이면 영하로 떨어지는 기온에 나무 기둥들이 비명을 지르듯 삐걱거렸고 다다미 틈새로는 얼음장 같은 바람이 휘몰아쳤습니다. 코타츠 하나로 버티는 밤은 마치 고문과도 같았습니다. 특히 장인어른의 상태가 심각했습니다. 관절염으로 굳어가는 손가락, 잠 못 이루는 밤마다 들려오는 신음소리, 아침이면 더욱 깊어지는 주름살. 제가 사랑하는 유키코의 아버지가 제 눈앞에서 서서히 무너져가고 있었습니다. 의사는 이미 경고했습니다. 이대로 가다간 관절이 완전히 굳어버릴 수 있다고. 하지만 장인어른은 고집스럽게 전통을 고수하려 했고 유키코 역시 200년의 역사를 바꾸는 것을 거부했습니다. 제가 선택한 사랑이 결국 이 가족을 파멸로 이끄는 것은 아닐까 하는 죄책감이 밤마다 저를 올감했습니다.
겨울이 끝나기까지 아직 3개월. 이대로라면 우리 가족 모두가 이 전통의 무게에 짓눌려 무너질지도 모릅니다. 저녁 식사 시간, 코타츠 주변에 모인 가족들. 평소와 다름없어 보이는 일상이지만 장인어른의 젓가락질이 평소보다 더 불안정했습니다. 관절염으로 인한 통증이 극에 달한 것이 분명했습니다. 유키코는 아버지의 떨리는 손을 바라보며 한숨을 내쉬었고 저는 더 이상 참을 수 없었습니다. 이대로는 안 됩니다. 서양식 난방 시스템을 설치하는 게 어떨까요? 순간 식탁에 무거운 정적이 내려앉았습니다. 젓가락질이 멈추고 찻잔을 들던 손도 허공에서 멈췄습니다. 유키코의 눈빛은 얼음장처럼 차가워졌고 장인어른의 표정은 일그러졌습니다. 4대째 이어온 전통을 깨려 한다는 비난이 공기 중에 가득했습니다. 서양에서는 제 말이 채 끝나기도 전에 장인어른이 손을 들어 제지했습니다. 고통으로 일그러진 얼굴로 말씀하셨습니다. 이 집은 우리 가문의 혼이 깃든 곳이다. 100년 동안 이렇게 살아왔고 앞으로도 그럴 것이다. 유키코는 아버지의 말씀에 고개를 끄덕이며 저를 바라봤습니다. 그 눈빛에는 당신은 이해할 수 없을 거예요 라는 메시지가 담겨 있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알고 있었습니다. 이대로 가다간 장인어른의 건강이 치명적인 상태에 이를 것이라는 걸. 전통이라는 이름으로 가족의 건강을 희생하는 것이 과연 옳은 선택일까요? 식사 후 서재로 돌아왔습니다. 창밖으로는 여전히 눈보라가 몰아치고 장인어른의 방에서는 간헐적으로 신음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책상 위에는 일본 전통 건축 관련 서적들이 산처럼 쌓여 있었습니다. 일본의 전통 난방부터 현대 기술까지 수백 건의 자료를 뒤졌습니다. 달빛이 서재를 비추는 가운데 무거운 책장을 넘기던 손이 우연히 멈춘 곳에서 운명처럼 한국의 온돌 시스템을 발견했습니다. 바닥 전체를 덮이면서도 전통 가옥의 구조는 해치지 않는 난방 방식. 수천 년의 역사를 가진 이 기술은 마치 제가 그토록 찾던 답과도 같았습니다. 밤늦게까지 온돌에 대한 자료를 찾아 헤맸습니다. 현대화된 온돌 시스템은 에너지 효율이 높고 전통 가옥의 구조를 크게 훼손하지 않으면서도 쾌적한 난방이 가능했습니다. 특히 관절염 환자들의 치료에도 효과적이라는 연구 결과에 눈이 밝아졌습니다. 하지만 이제 더 큰 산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일본의 전통과 자존심, 그리고 가족의 반대를 어떻게 설득할 수 있을까? 200년 된 목조 가옥의 구조적 한계는 또 어떻게 극복해야 할까? 해결해야 할 문제들이 끝없이 이어졌습니다. 창가에 기대어 달빛을 바라보며 생각했습니다. 장인어른의 굳어가는 관절, 유키코의 슬픈 눈빛, 그리고 이 가족의 미래까지 전통과 혁신 사이에서 최선의 답을 찾아야만 했습니다. 서재에서의 고뇌에 찬 밤들이 계속되던 그때 운명은 예상치 못한 방향에서 찾아왔습니다.
일본 건축협회로부터 온 한 통의 이메일이 모든 것을 바꿔놓았습니다. 동아시아 전통 건축의 현대화를 주제로 한 포럼에 일본 대표로 참석해달라는 요청이었습니다. 장소는 서울. 처음에는 거절하려 했습니다. 장인 어른의 상태가 날로 악화되는 상황에서 출장을 간다는 것은 무책임해 보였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그날 밤 다시 한번 들려온 장인 어른의 고통에 찬 신음소리가 제 마음을 바꿔놓았습니다. 어쩌면 이 포럼에서 해답을 찾을 수 있지 않을까. 전통과 현대를 조화시킨 다른 나라의 사례들을 보면서 우리 가족을 위한 해결책을 발견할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저는 서울행을 결정했습니다. 당시만 해도 이 출장이 제 인생을 완전히 뒤바꿔 놓을 줄은 상상조차 못했습니다. 서울에 도착한 그날 50년 만에 기록적인 폭설이 도시를 덮쳤습니다. 인천공항에서 시내로 향하는 길은 이미 혼잡으로 가득했고 호텔까지 가는 길은 꽉 막혀 있었습니다. 3시간을 넘게 달려 겨우 도착한 호텔 로비에서 청천벽력 같은 소식을 들었습니다. 폭설로 인한 정전으로 당분간 투숙이 불가능하다는 것. 다른 호텔들은 예약이 꽉 차 있어 숙소를 찾기 힘든 상황이었습니다. 한밤중에 숙소를 찾아 헤매던 중 우연히 발견한 곳이 바로 북촌의 한옥스테이였습니다. 처음에는 일본 전통 가옥과 비슷한 구조라 망설였습니다. 이미 교토에서 충분히 고생하고 있는데 또다시 추위와 싸워야 한다는 생각에 한숨이 나왔습니다. 하지만 마땅한 대안이 없었고 피곤한 몸을 이끌고 한옥으로 들어섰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 제 생각은 완전히 뒤집혔습니다. 얇은 창호지 문 너머로 매서운 바람이 들이치는데도 방 안은 놀랍도록 따뜻했습니다. 마치 마법과도 같았습니다. 바닥에서 올라오는 은은한 열기가 몸을 감싸 안았고 잠든 후에도 그 따뜻함은 변함이 없었습니다. 장인어른의 방처럼 한밤중에 춥다고 깨어날 일도, 아침이면 뻣뻣하게 굳어있는 관절로 고생할 일도 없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온돌이었습니다. 한국의 전통 난방 시스템은 마치 살아있는 생명체처럼 집 전체를 따뜻하게 덮였습니다. 더욱 놀라운 것은 이 시스템이 현대화되면서 에너지 효율은 더욱 높아졌다는 점이었습니다. 전통의 지혜와 현대기술의 완벽한 조화였습니다. 한옥 주인장은 흥미로운 이야기를 들려주었습니다. 온돌은 단순한 난방 시스템이 아니라 수천 년간 이어져 온 생활 문화의 정수라고. 특히 관절염이나 류마티스 환자들에게는 더할 나위 없이 좋은 치료제라는 말에 가슴이 뛰었습니다. 한옥 주인장의 말이 머릿속을 떠나지 않았습니다. 다음 날 아침 일찍 서울대학교 의과대학 도서관을 찾았습니다. 포럼 시작까지 아직 시간이 있었고 온돌에 대한 의학적 연구 자료들을 찾아보고 싶었습니다.
도서관에서 발견한 연구 결과들은 충격적이었습니다. 최근 10년간 진행된 임상 연구들이 쌓여 있었습니다. 온돌 바닥의 복사열이 노인성 관절염 환자의 통증을 평균 63% 감소시켰다는 보고서, 혈액순환 개선 효과가 입증된 논문들, 수면의 질이 개선되었다는 환자들의 증례 기록까지. 특히 류마티스 관절염 환자 1000명을 대상으로 한 장기 추적 연구는 희망을 안겨주었습니다. 자료들을 정리하며 장인어른의 모습이 떠올랐습니다. 만약 이 시스템을 우리 집에 도입한다면 장인어른의 고통도 크게 줄일 수 있지 않을까? 그동안 찾아온 수많은 병원들, 시도해본 각종 치료법들이 무색하게 해답은 바로 여기 있었던 것입니다. 연구 자료들을 들고 공항으로 향하는 길, 마음은 이미 교토에 가 있었습니다. 비행기에 오르자마자 노트북을 펼쳐 정리한 자료들을 다시 한번 검토했습니다. 온돌의 원리, 시공 방법, 의학적 효과까지. 모든 것이 완벽해 보였지만 가슴 한켠이 무거워졌습니다. 창밖의 구름을 바라보며 깊은 생각에 잠겼습니다. 이제 해결해야 할 과제는 두 가지였습니다. 어떻게 100년 된 교토의 전통 가옥 구조를 해치지 않고 온돌을 설치할 것인가? 그리고 가장 어려운 문제, 어떻게 완고한 장인어른과 가족들의 마음을 열 수 있을까? 수첩을 꺼내 설계 스케치를 시작했습니다. 전통 가옥의 기둥 배치, 다다미 구조, 온돌의 온수 배관 경로까지. 비행기가 하늘을 가르는 동안 제 머릿속은 이미 온돌과 일본 전통의 완벽한 조화를 그리고 있었습니다. 이것이 우리 가족을 살릴 유일한 희망이라는 확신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그때까지만 해도 이 결정이 앞으로 얼마나 큰 파장을 불러일으킬지, 그리고 우리 가족의 운명을 어떻게 바꿔놓을지는 상상조차 할 수 없었습니다. 귀국 후 첫 저녁, 운명의 순간이 찾아왔습니다. 한국의 온돌 시스템에 대한 이야기를 시작하자마자 식탁은 얼어붙었습니다. 장인 어른의 젓가락이 바닥에 떨어지며 날카로운 소리를 냈습니다. 시마다 가문은 메이지 시대부터 교토의 전통 건축을 지켜온 명문가였습니다. 특히 장인어른은 젊은 시절 교토 문화재 보존회의 이사직을 맡았을 정도로 전통 수호에 헌신해온 분이었습니다. 그런 장인어른에게 한국의 난방 시스템을 들여오자는 제안은 단순한 집수리가 아닌 가문의 정체성을 무너뜨리는 일이나 다름없었습니다. 장인어른의 눈빛은 칼날처럼 차가워졌고 주름진 얼굴은 분노로 일그러졌습니다. 처음부터 서양 건축가인 제가 사위가 된 것을 못마땅해 하셨지만 그래도 제가 일본 전통 건축을 연구하러 왔다는 점에서 희망을 품으셨던 모양입니다. 하지만 이제 그 마지막 희망마저 산산조각 났습니다. 전통을 지키기는커녕 한국의 기술을 들여오자는 사위를 향한 실망감이 방 안 가득 넘쳐났습니다. 유키코는 고개를 숙인 채 떨리는 손으로 찻잔을 붙잡았고 장인어른의 분노는 폭발 직전이었습니다.
소문은 생각보다 더 빠르게 퍼져나갔습니다. 아침 일찍부터 대문 앞에는 마을 어른들이 모여들었습니다. 시마다가는 150년 동안 이 마을의 중심이었습니다. 에도 시대부터 이어져 온 전통 건축의 상징이자 교토 문화의 자존심이었습니다. 그런 시마다가에 한국의 기술을 도입한다는 소식은 마을 전체를 들썩이게 했습니다. 시마다 가문이 이제 끝났구나. 80대의 나카무라 할아버지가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4대째 이어온 가업을 서양 사위 하나로 망치다니. 옆집 사카모토 부인의 눈에는 눈물이 맺혔습니다. 이들에게 시마다가의 전통은 단순한 건물이 아닌 교토의 혼이자 긍지였습니다. 젊은 주민들의 시선은 더욱 따가웠습니다. SNS에는 이미 교토의 자존심을 팔아넘긴 서양인이라는 글이 퍼지고 있었고 일부 과격한 주민들은 서명운동까지 시작했습니다. 전통 마을 보존을 위한 서명이라는 제목 아래 온돌 설치를 반대하는 서명이 순식간에 500명을 넘어섰습니다. 대문 앞에서 들려오는 격앙된 목소리들, 창문 너머로 보이는 분노한 얼굴들. 그들의 눈빛 속에는 150년 역사의 무게가 담겨 있었습니다. 이제 이 싸움은 단순한 가족 문제를 넘어 교토 전통 마을 전체와의 대립으로 번져가고 있었습니다. 주민들의 항의가 절정에 달했을 때 장인어른의 방에서 비명이 터져 나왔습니다. 마루를 달려가 문을 열자 충격적인 광경이 펼쳐졌습니다. 장인어른이 관절염으로 뒤틀린 손가락으로 벽을 내리치고 계셨습니다. 평생을 다도예법과 전통 건축 보존에 바친 그 손으로 고통과 분노가 뒤섞인 울부짖음과 함께 벽을 치셨습니다. 150년 역사의 시마다 가문이 서양 사위로 인해 무너진다는 마을의 비난이 장인어른의 자존심을 완전히 무너뜨렸습니다. 온몸이 떨리는 가운데 장인어른의 다리가 휘청거렸고 쓰러지는 순간 머리가 벽 모서리를 강타했습니다. 순식간에 피가 흘러내렸고 창백해진 얼굴에서는 숨이 거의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식구들이 달려왔지만 이미 늦었습니다. 구급차의 사이렌 소리가 마을을 울렸고 그 소리는 시마다가의 비극적 상황을 온 동네에 알리는 신호가 되었습니다. 들것에 실려나가는 장인어른의 모습을 지켜보며 마을 사람들의 눈에는 분노와 슬픔이 가득했습니다. 저를 바라보는 유키코의 눈빛은 이제 더 이상 사랑이 아닌 원망으로 가득 찼습니다. 구급차로 실려온 지 2시간 만에 장인어른이 의식을 되찾았습니다. MRI 촬영 결과와 함께 주치의가 진찰실로 들어왔습니다. 의사의 표정은 무거웠고 들려온 진단은 예상보다 훨씬 끔찍했습니다. 오랜 관절염으로 인한 면역력 저하, 골다공증 악화, 거기에 이번 충격으로 인한 뇌진탕까지. 관절의 75%가 이미 손상되었고 이대로 방치하면 영구적 장애는 피할 수 없다는 선고였습니다. 의사는 차가운 데이터를 나열했습니다.
골밀도 수치는 정상의 절반 수준으로 떨어졌고 혈액검사 결과도 심각했습니다. 류마티스 수치가 최고조에 달했고 염증 수치는 정상의 5배를 넘어섰습니다. 이대로 가면 6개월 내에 휠체어 신세를 져야 할지도 모른다는 말은 충격적이었습니다. 하지만 장인어른의 고집은 더욱 강해졌습니다. 의사의 경고에도 전통을 지키기 위해서라면 자신의 몸 따위는 상관없다는 듯한 태도였습니다. 그 모습을 보며 유키코는 흐느꼈고 저는 깊은 절망감에 빠졌습니다. 의학적 데이터와 전통 사이에서 우리 가족은 벼랑 끝으로 내몰리고 있었습니다. 유키코의 친척들이 모여든 가족회의는 마치 재판정과도 같았습니다. 시마다가의 4대 종손이 지켜보는 가운데 친척들의 날선 비난이 쏟아졌습니다. 전통을 배반한 서양 사위, 한국 기술을 들여오려는 이단아, 가문의 수치. 모든 비난의 화살이 저를 향했습니다. 병원에서 돌아온 다음 날 마지막 희망을 걸고 장인어른을 찾아뵈었습니다. 온돌 시스템의 설계도면과 함께 관절염 환자들의 치료 사례를 담은 의학 자료들을 준비했습니다. 하지만 장인어른의 방문을 열자마자 모든 것이 무너져 내렸습니다. 장인어른의 떨리는 손이 설계도를 낚아챘습니다. 뒤틀린 관절로 인해 제대로 쥘 수조차 없는 손가락으로 한 장 한 장 찢어발기기 시작했습니다. 찢겨나가는 종이 소리가 방 안을 가득 채웠고 그 속에는 한 달간의 연구와 희망이 담겨 있었습니다. 한국의 전문가들과 주고받은 이메일, 수십 번의 수정 끝에 완성한 설계, 그리고 장인어른의 건강을 위한 모든 노력이 조각조각 흩어져 내렸습니다. 우리 가족의 균열은 이제 돌이킬 수 없는 깊이에 이르렀습니다. 바닥에 무릎을 꿇고 설계도 조각을 주워 모으는 제 어깨 너머로 150년의 전통이 무너지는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종이 조각들을 보며 지난 시간들이 주마등처럼 스쳐 지나갔습니다. 하버드에서의 졸업식, 유키코와의 첫 만남, 장인어른과의 첫 다도, 그리고 지금의 이 순간까지. 의사의 경고가 귓가에 맴돌았습니다. 6개월. 그것이 장인어른에게 남은 시간이었습니다. 이대로라면 평생 휠체어에 의존해야 할지도 모른다는 현실 앞에서 더 이상 망설일 시간이 없었습니다. 전통이냐 생존이냐, 가문의 자존심이냐 장인어른의 생명이냐. 저는 찢어진 설계도를 테이프로 붙이며 결심했습니다. 시마다 가문의 명예도 중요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가족의 생명이었습니다. 150년의 전통과 한 사람의 생명, 그 무게를 저울질하기에는 이미 너무 늦어버렸습니다. 한밤중 서재에서 마지막 결심을 굳혔습니다. 장인어른의 생명이 위험한 상황에서 더 이상 망설일 시간이 없었습니다. 그러기에 바로 한국의 온돌 전문가에게 연락했고 다음날 아침 일찍 비행기로 교토에 도착하기로 했습니다. 건설회사와의 계약은 이미 끝난 상태였습니다. 장인어른의 건강은 나날이 악화되어 갔습니다.
주치의는 더 이상 자택 치료는 불가능하다며 입원을 강력히 권고했습니다. 처음에는 완강히 거부하시던 장인어른도 극심한 통증 앞에서는 결국 항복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한 달간의 입원 치료가 결정되었습니다. 입원 첫날, 공사는 전광석화처럼 시작되었습니다. 좁은 골목길에 대형 트럭들이 줄지어 섰고 한국과 일본의 기술자들이 밤낮 없이 작업을 진행했습니다. 100년 된 다다미를 조심스럽게 드러내자 충격적인 광경이 드러났습니다. 습기로 썩어가는 목재, 곰팡이로 뒤덮인 마루 밑바닥. 장인어른의 병이 왜 악화되었는지 한눈에 알 수 있었습니다. 공사는 예상보다 훨씬 험난했습니다. 오래된 목조 구조물은 예기치 못한 문제들을 끊임없이 만들어냈습니다. 주요 기둥 3개가 완전히 부패한 것이 발견되었고 전기 배선도 전면 교체가 필요했습니다. 예산은 순식간에 2배로 늘어났고 공기도 지연되기 시작했습니다. 이웃들의 반발도 거셌습니다. 공사 소음에 대한 항의부터 시작해서 문화재 훼손이라며 경찰에 신고까지 들어왔습니다. 하지만 뜻밖의 도움도 찾아왔습니다. 옆집 나카무라 할아버지가 먼저 나서서 이웃들을 설득하기 시작했습니다. 시마다의 명예를 지키는 것도 중요하지만 사람의 생명이 더 중요하지 않겠나라는 그의 한마디에 점차 이웃들의 마음이 돌아서기 시작했습니다. 열흘째 되는 날 마침내 온돌 시스템의 시운전이 시작되었습니다. 특수 제작된 단열재 위로 온수 파이프가 깔리고 그 위에 다시 100년 된 다다미가 자리를 잡았습니다. 처음으로 방 안에 온기가 감돌기 시작했습니다. 한국의 기술자가 바닥 온도를 재며 미소를 지었습니다. 그렇게 공사는 마무리되었고 장인어른의 입원 기간도 끝나가고 있었습니다. 이제 모든 준비는 끝났고 단 하나의 순간만이 남았습니다. 장인어른이 돌아오실 시간. 전통과 현대의 조화가 만들어낸 새로운 시작이 과연 어떤 결과를 가져올지 그 운명의 순간이 다가오고 있었습니다. 입원 생활을 마치고 돌아오시는 날이었습니다. 병원에서의 한 달은 장인어른의 모습을 완전히 바꿔놓았습니다. 휠체어에 의지한 채 들어오시는 모습에 가슴이 무너져 내렸습니다. 의사의 경고가 현실이 되어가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방으로 들어서는 순간 장인어른의 표정이 달라졌습니다. 따뜻한 온기가 발바닥을 통해 온몸으로 퍼져나갔기 때문입니다. 처음에는 혼란스러워 하셨지만 이내 무언가를 깨달으신 듯 했습니다. 한참을 말없이 방 안을 둘러보시더니 천천히 휠체어에서 일어나 바닥을 짚어보셨습니다. 첫날 밤 아무도 예상치 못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평소 같으면 한숨소리, 신음소리로 뜬 눈으로 지새웠을 밤이었지만 장인어른은 처음으로 깊은 잠에 빠지셨습니다. 다음 날 아침 장인어른의 얼굴에서 긴장이 조금씩 풀리기 시작했습니다. 일주일이 지나자 변화는 더욱 뚜렷해졌습니다.
관절의 통증이 눈에 띄게 감소했고 휠체어 없이 짧은 거리를 걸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주치의도 놀랐습니다. 혈액 검사 결과 염증 수치가 30% 가까이 감소했고 면역 지표도 개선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가장 큰 변화는 따로 있었습니다. 어느 날 아침, 장인어른이 오랜만에 다도 도구를 꺼내셨습니다. 떨리는 손으로 차를 타시던 모습이 조금씩 안정을 찾아갔고 마침내 예전의 안정된 동작을 되찾으셨습니다. 그날 처음으로 장인어른의 눈가에 미소가 돌아왔습니다. 소문은 자연스럽게 퍼져나갔습니다. 처음에는 반대하던 이웃들이 하나둘 찾아와 집안을 둘러보기 시작했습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전통 가옥의 모습 그대로였지만 발을 들여놓는 순간 느껴지는 따뜻한 온기에 모두가 놀라워했습니다. 특히 관절염을 앓고 있던 이웃들의 관심이 뜨거웠습니다. 그리고 이런 변화는 더욱 큰 파장을 일으켰습니다. 교토 문화재 보존회에서 우리 집을 찾아왔고 전통 가옥의 새로운 보존 방안으로 온돌 시스템을 검토하기 시작했습니다. 한국의 온돌과 일본의 전통 건축이 만나 만들어낸 새로운 가능성이었습니다. 이제 우리 집은 교토의 새로운 명소가 되었습니다. 전통과 현대가 조화롭게 어우러진 공간으로 많은 사람들이 찾아옵니다. 장인어른은 다시 건강을 되찾아 다도를 가르치고 계시고 유키코는 더 이상 겨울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100년 된 전통 가옥에 스며든 온기는 단순한 난방 시스템이 아닌 우리 가족에게 새로운 삶의 시작이 되었습니다. 전통을 지키면서도 변화를 두려워하지 않는 용기, 그것이 진정한 혁신이었다는 것을 우리는 이제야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로부터 1년 후 우리 집은 일본 건축계의 새로운 이정표가 되었습니다. 교토대학교 건축학과에서는 우리 집을 전통과 혁신의 완벽한 조화라고 평가했고 일본 건축학회지는 특별 기획으로 온돌의 우수성을 다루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주목받은 것은 온돌의 과학적 원리였습니다. 의학계는 온돌 난방이 인체에 미치는 영향을 연구하기 시작했고 놀라운 결과들이 쏟아져 나왔습니다. 복사열을 통한 자연스러운 체온 상승이 혈액순환을 개선하고 면역력을 높이며 특히 노인성 질환에 탁월한 효과가 있다는 사실이 속속 밝혀졌습니다. 더욱 놀라운 것은 에너지 효율이었습니다. 우리 집의 난방비는 이전의 30% 수준으로 떨어졌습니다. 전통 가옥의 가장 큰 문제였던 에너지 낭비 문제를 해결하면서도 전통적인 아름다움은 그대로 보존할 수 있었습니다. 이는 한국의 온돌 기술이 단순한 난방 시스템이 아닌 수천 년간 축적된 지혜의 결정체라는 것을 증명했습니다. 장인어른은 이제 교토문화재 보존회의 자문위원이 되셨습니다. 다른 전통 가옥들의 온돌 도입을 적극적으로 추천하시면서 이것이 전통을 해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전통을 더욱 풍성하게 만드는 길이라고 강조하십니다. 특히 한국과 일본의 전통 건축이 서로 배우고 발전할 수 있다는 점을 자주 언급하십니다.
얼마 전에는 NHK에서 특집 다큐멘터리를 제작했습니다. 천년의 지혜, 온돌을 만나다라는 제목의 이 다큐멘터리는 최고 시청률을 기록했고 일본 전역에 한국 전통 문화의 우수성을 알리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지난주에는 특별한 손님이 찾아왔습니다. 교토시장과 함께 방문한 한국의 문화재청장이었습니다. 두 나라의 전통 문화가 만나 새로운 가치를 창조한 현장을 직접 보고 싶다는 이유에서였습니다. 이 방문을 계기로 한일 전통 건축문화 교류회가 발족되었고 앞으로 더 많은 협력이 이루어질 예정입니다. 이제 우리 집 다실에서는 매주 토요일 다도 수업이 열립니다. 장인어른이 직접 가르치시는 이 수업에는 항상 따뜻한 온기가 흐릅니다. 차를 마시는 손님들은 하나같이 말합니다. 이렇게 편안한 다실은 처음이에요. 발바닥을 통해 전해지는 온돌의 따스함이 마음까지 데워주는 듯합니다. 100년 된 전통 가옥과 천년의 역사를 가진 온돌의 만남. 이것은 단순한 기술의 융합이 아닌 동아시아 전통 문화의 새로운 부활을 의미했습니다. 우리는 이제 알고 있습니다. 진정한 전통이란 과거에 갇혀 있는 것이 아니라 시대에 맞춰 끊임없이 진화하는 것이라는 사실을. 그리고 그 진화의 중심에 한국의 지혜가 있었다는 것을요. 오늘 이야기 어떠셨나요? 이번 영상을 어떻게 보셨는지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